나노신소재.
나노신소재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역시 이 나노신소재 오늘 장에서도 그래도 양호하게 좀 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일 퍼센트대 정도 했는데 아모그린텍보다는 상승폭 자체는 크진 않죠.
네. 음.
이 일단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 지금 이평이 단기 이평선이 지금 모아져 있는 수렴하는 구간에서 보셨을 때는 눌림목이 발생을 하면서 다시 한번 좀 업사이 위로 좀 튈 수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요.
네. 음. 어. 네.
이미 거래량이 삼월 달에 한번 대량 거래가 터졌고 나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 세력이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매수 거래량은 지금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거든요. 유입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. 하지만 이 위에서 있던 물량들이 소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손바뀜 현상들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쪽 소재 관련해서 삼십칠 퍼센트, 반도체 소재 십육 퍼센트, 태양전지 십일 퍼센트, 기능성 소재 삼십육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기능성 소재 쪽에서 아마도 이 탄소 나노튜브 관련된 부분이 이슈로 해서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
음.
어, 이미 반도체 소재 쪽 관련해서는 어, 지금 제품 속도가 다른 회사들 비해서는 이 생산량 자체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빠릅니다. 그리고 에, 낸드 쪽 관련된 적층화에서 필요한 부분들이 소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.
네.
나노신 소재가. 그렇기 때문에 이 공정 전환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좀 볼 수 있고, 현재 히타치 케미라, 케미칼이라는 이 셀리아 제품이 있는데 이쪽 관련해서 엠에스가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해서 시장 점유율 일 위인 회사입니다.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서도 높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기능성 소재의 탄소 나노튜브 쪽 외에도 오엘이디 조명 쪽이랑 중공형 저반사 소재 관련해서 해외 특허가 지금 출원한 상태인데 굉장히 고마진 제품입니다. 이 고마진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부분에서도 봤었을 때는 어, 추가적인 성장 동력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, 수익성 개선이 될 수 있는 이 제품 포트폴리오가 좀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고, 탄소 나노튜브는 이 하나의 또 테마가 좀 붙을 수 있는 것까지 좀 작용을 봤었을 때는 지금 펀더멘탈이 좋은 회사입니다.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. 이 회사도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좀 보시면 되고요. 목표가를 이만 원을 일 차 목표가입니다. 근데 이만 원, 이만 천 원, 지금 전고점이 이만 구백오십 원인데 이만 구백오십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.
그래서 이만 원을 일단 일 차 목표가를 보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손절가는 만 오천 원 정도로 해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